네, 여러분, 최근에 제가 5개 보급상자 돌렸는데 신규 에픽, 간지 최강, 섹시 대왕검, 군신 아레스의 검이 떴는데 제가 이걸로 한번 추억의 챌린지, 옛날에 추억이 새록새록한 챌린지들을 한번 이 괴랄한 신규 에픽으로 한번 깨부숴 보겠습니다. 제가 군신 아레스의 검에다가 스피드 2칸 발랐고요. 커스텀은 파워 등급 2 올렸고, 코디 액세서리는 102 공격을 늘려주는 아이올루스의 날개 착용하고, 일단 추억의 챌린지 에라드래곤 한번 부셔보도록 하겠습니다, 형님들. 네, 바로 각성해 주시고요. 네, 한 번만 각성하고 바로 얘네들 C C C, 아, 이 자식 조금 싸우는데 C C, 응? C C C, 아 잠깐만, 나 뭐해? C C C C C, 이 자식 좀 싸우는데 좀 잘하는데 이 자식들? 네, 하고 자, ZC, 데미지 보이시나요? ZC 데미지 보이시나요? 데미지 보이시나요, 형님들? 데미지 보이시나요, 형님들? 기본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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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본기 하고 도망가. 아이고 아파. 기본기, 기본기 두 번 하고 도망가. 기본기, 기본기 두 번 하고 도망가. 이러면 에라드래곤 알아서 폭파. 땅. 이거 왜냐면 지속 데미지가 계속 찍혀요. 지속 데미지로도 죽기 때문에. 대시필 데미지 미쳤죠? 자, 대시필 한 번 더. 아, 뭐야, 안 맞네. 자, ZC로 녹이기. 다다다다다다다. 자, 기본 공격 하나 둘 하나 컷. 자, 이제 다음 각성 준비하겠습니다. 다음 각성 완료. 다음 각성 완료. C, C 하이퍼라서 그냥 막 갈겨도 돼요. 하이퍼예요. 하이퍼야 에라드래곤들아. 자, 완전 무쌍이죠. 그냥 용사죠. 용사. 무적의 용사죠. 컷. 하나 둘 셋 넷. 파워 커스텀 계속 터지죠. 파워 커스텀 터져야 돼요. 파워 커스텀 터지면 힘 두 칸이 올라가기 때문에, 자, 파워 커스텀 지금 2라서 힘 두 칸이 올라가죠. 야, 이거 무쌍 봐요. <laughs> 진짜 용사다. 이거 최강의 용사다. 뭐야, 이러면 끝이야? 아, 뭐야. 아, 뭐야. 이것도 못 써봤는데? 에헤이. 에라드래곤은 이렇게 끝났고요. 아, 에라드래곤 좀 더 재밌게 깨는 거 제가 보여드릴게요. 아, 좀 더 쉽게 깨는 거. 왜냐면 제가 이거 기본기 없이 그냥 ZX만 갈겨도 이기거든요? 바로 일단 각성해주고, 바로 각성해주고, ZX만 갈겨도 이겨요. 얘네는 일단 기본 공격으로 자를게요. 얘는 하이퍼 상태에서 기본 공격으로 잘라주고, 범위가 엄청나죠? 얘네들 일단 기본 공격 자를게요. 하이퍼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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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래곤 형들, 드래곤 양산형 형들, 하이퍼야. 어떡할 거야, 하이퍼야, 형님들. 하이퍼야.
그래서 ZX 피 녹는 거 보이시나요? 근데 이게 ZX 기술이 범위 기술이기 때문에 거의 뭐 한 8명까지 된다고 제가 들었거든요. 8명까지도 잡힌다고? 봐봐요. 저 2명 바로 녹여버리죠, 진짜? 컷. 오케이, 2단계 마지막 각성 풀렸습니다, 지금. 자, 3마리. ZX야, 어? ZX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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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ZX야. 아, 왜 이렇게 아파? 좀 아프네요. 이제 마지막. 아, 잠깐만, 조금 도망가야겠는데? 아, 잠깐만, 형들. 잠깐만, 형들. 아, 잠깐만, 형들. 이게 하이퍼가 풀리면 살짝 쓰레기긴 해요. ZX 갈기면 보이시나요, 여러분? 저 기 없어요, 이제. 기다리면 게임 끝나죠. 지속 데미지 때문에. 알아서 죽어주죠? 지속 데미지 미쳤죠? 하나, 둘, 셋, 컷. 네, 이렇게도 깰 수 있습니다. 정말 사기적인 액세서리죠. 정말 재밌습니다, 여러분. <laughs> 다크엘프에 낄까? 다크엘프가 더 재밌어 보이긴 한데 사이즈가 너무 커서 골렘이 뭔가 그래서 좀 잘 안 맞는 것 같아요. 범위가 원래 좋은데 다들 기본기가 각성 안 해도. 이번엔 앰프드 미션 2 어려움? 아니다, 이건 너무 어렵고. 미로찾기. 추억의 챌린지 미로찾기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추억의 챌린지 미로찾기죠. 추억의 챌린지죠. 한번 팔랑크스 군신 아레스의 검 가보겠습니다, 형님들. 바로 각성해주고, 각성하면 달리기가 굉장히 빨라져요. 대시 X. 와, 데미지 보이시나요? 컷. 참 추억의 챌린지죠. 저 옛날에 아침에 막 일어나서 이것만 했는데 이상하게 이게 재밌었어요, 여러분. 뭔 감성인지 아시나요? 이때만의 그 감성? 뭔가 그 있습니다, 감성이. 범위 좋죠. 데미지 범위 미쳤죠. 역시 이래서 에픽 사나 봅니다, 진짜 여러분. 하나, 둘, 셋, 넷. <laughs> 미쳤다. 아마 이렇게 그냥 다 할걸요? 닿죠? 알아서 죽죠? 지속 데미지 때문에. 이렇게 해놓으면 그냥 알아서. 네, 너무 아파서 이게 한 대 맞아도 지속 데미지가 계속 꽂혀요. 그게 정말 사기죠? 얘 어디 있더라? 여기 있다. 하나, 둘, 점프 X. 하. 아, 이 자식이 돌았나? 따, 점프 X. 얘네가 여기 있죠. 싹싹. 라스트 어딨어? 라스트 블럭맨. 어디 숨었어? 여기 있지. 따, 따. 자, 이제 각성해서 한번 패보도록 하겠습니다. 각성.
자, 보보이한테 한번 금지된 기술 command 따따따 컷. 아! 이게 단 1회만 쓸 수 있어요. 풀 각성했을 때. 정말 사기입니다. 거의 즉사기예요, 즉사기. 너무 아파가지고. 네, 미로찾기 너무 쉽죠? 네, 한 옛날에 제가 이거 되게 좋아했는데 추억이 새록새록하네요. 그리고 또 추억의 챌린지 뭐가 있을까요? 앰프드 공장. 추억의 앰프드 공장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형님들. 앰프드 공장을 한번. 아, 초인 흑인 괜찮겠다. 초인 흑인에다가 한번 껴보도록 할게요, 형님들. 네, 초인 흑인. 왜냐면 초인 흑인이 스탯이 정말 좋거든요. 게다가 제가 두 칸이라 힘 9칸에 방어도 꽤 높죠. 초인 흑인은 6명, 6개, 6칸. 뭐 테크닉은 낮지만 뭐 스피드도 제가 두 칸 발라놔서 문제 없죠. 초인 흑인에다 끼겠습니다. 그럼 데미지 미치겠는데? 파워 커스텀 파워 두 칸이라 또 거의 파워 11칸이죠. 바로 각성해주고 기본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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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본기. 아우 쉽다. C 기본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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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 각성해주고 풀각성. 하나 둘 하나 둘 와 하나 둘 <laughs> 하나 둘 셋 하나 하나 하나. 와, 이거 휘두를 때마다 이 찰짐이, 그 각성이 30초가 원래 제한인데 이게 NPC들을 죽이면 그 각성이 계속 늘어나요. 왼쪽에 저 겉모양 저거 표시 보시면 NPC들을 죽일 때마다 저 게이지가 차죠. 결국엔 계속 죽이는 한이 있다면 계속 각성 상태라는 겁니다, 여러분. 와, 데미지 보이시나요? 대왕노사도 깔끔하게 컷. 와, 범위 미쳤다. 하나 컷. <laughs> 아니, 재미가 있어요, 진짜 이게. NPC들 패는 재미가 어마어마합니다. 에픽 하나만 있으면 진짜 챌린지 다 정복한다는 게 진짜 맞는 말이네요. 살인대자 형님이 그렇게 세 보였는데, 예, 하이퍼야. 하이퍼야, 형들. 와, 근데 이거 에픽, 앰프드 공장 한정 최고의 에픽인데요? 왜냐면 NPC 잡으면 어차피 하이퍼는 무한이니까. 아, 진짜 무한 하이퍼인데, 이거 잡을 때마다, 끝. <laughs> 잡을 때마다 어차피 저 지속시간이 차기 때문에 무한 하이퍼라고 보시면 되네요. 그러면 제가 또 생각나는 게 슬로우터. 어마어마하게 많은 NPC들이 등장하는 거죠. 슬로우터 하면 그럼 계속 무적인가? 한번 볼게요. 죄송해요. 이렇게 강아지가. 그러네요. 무한 하이퍼입니다. 이런 무한 하이퍼. 와, 슬로우터에서 개사기인데?
와, 알아서 죽어주는 거 봐. 와. 근데 이게 버그인지 뭔지 모르겠는데 왜 알아서 죽어주죠? 아, 이게 지속 데미지가 살짝 그건가? 옮겨가나? 약간 옮겨가나? 죄송해요. 지금 제 강아지 비숑, 제 닉네임처럼 비숑을 제가 키우고 있는데 가끔 저렇게 짖습니다. 와, 근데 너무 사기인데 이거? 여기 노랑이들 처리 좀 해줄게요. 나이스. 그냥 휘두르면 계속 하이퍼기 때문에 맞아도 끄떡이 없어요. 여러분 슬로우터 이거 엠블럼 얻고 싶은 사람 저한테 연락하세요. 이거 진짜 너무 사기인데? 엠블럼 그냥 깨겠는데요 이거? 제가 알기로 800kill 해야 되는 걸로 아는데, 아, 이거 슬로우터 최강이다. 이거 에픽 악세 돌았다. 와, 돌았다. 아, 돌았다. 기도 막 써도 되겠는데? 와, 무한 하이퍼죠? NPC들을 죽일 때마다 지속시간이 상시 늘어나기 때문에 무한 하이퍼라고 봐야죠. 키 그냥 다 빼버립시다. 필요도 없을 것 같은데. 네, 귀엽죠 이제? 근데 CCC만 하면 끝납니다. 제가 봤을 때 그냥 엠블럼 딸만한 점수 나올 것 같은데요? 예, 시간이 너무 남죠? 원래 이게 타임 어택이에요. 시간 저게 막 촉박해가지고 막 800키 못 찍는 경우가 많은데, 800키 그냥 찍을 것 같은데? 아마 제가 알기로 엠블럼, 그 황금 엠블럼, 이 슬로우터 엠블럼이 800kill부터 받는 걸로 제가 알고 있어요. 와, 하이퍼야. 그냥 방향키 딸깍딸깍, 방향키 하면서 딸깍딸깍 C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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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식으로 하면 벌써 300kill 돌파. 와, 너무 사기다. 그리고 지속시간, 지속 데미지 저게 계속 뭐 중독이 되나? 옮겨가나? 막 계속 알아서 막 봐봐요? 알아서 죽어요. 가만히 있어도. 대박이죠? 뭐지? 뭐지? 대박이다. 이게 버그인지 뭔지 모르겠네요. 만약에 버그라면 고치지 마세요, 운영자분. 슬로우터 최강이네요, 진짜. 맘만 먹으면 몇천 킬도 가겠는데? 1위도 할 수 있겠는데요? 슬로우터 1위? 슬로우터 1위도 그냥 하겠다, 이거면. 랭킹도 세우겠다. 와, 슬로우터 최강 악세를 여러분 여기서 찾았습니다. 대박이다. 대박이다. 여러분들 일단은 지금 시간이 아예 안 줄죠? 원래 이게 타임 어택인데 너무 여유롭죠. 여유가 넘치죠? 그래서 여러분 일단 800kill만 하고, 네, 800kill만 하고 예, 너무 루즈해질 수 있기 때문에 이 슬로우턴을 정복하는 기준인 800kill만 좀 해보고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와, 너무 사기인데? 아, 진짜 사기다. 진짜 사기다. 와. 크, 진짜 좋죠? 오케이, 600kill. 아, 좀 지루하시죠, 여러분? 네, TMI를 제가 말씀드리자면, 지금 이제 추석 연휴네요. 이게 지금 찍을 당시 기준, 좀 업로드는 뭐 좀 늦겠지만 추석 연휴인데, 이거 찍고 저는 본가로 가서 친척들을 만나기로 했습니다. 삼촌들이랑 소주 한잔 해야죠. 여러분들은 소주 좋아하시나요? 전 소주 정말 좋아합니다. 저는 양주, 와인 이런 거 다 필요 없고 참이슬, 처음처럼도 안 돼요. 참이슬 하나만 있으면 정말 행복하게 술을 마실 수 있는 그런 사람입니다. 나중에 우리 개뿡이 형님들과 뭐 정모를 할 수, 뭐 이벤트, 뭐 유튜버 피숑이 만나기 뭐 이런 말도 안 되는 쓰레기 같은 이벤트를 제가 열면 꼭 참여해주세요. 회비 같은 거 없고 제가 소주 사드리겠습니다, 형님들. 언제가 될지 모르겠습니다, 형님들. 뭐 제가 팬이 있는지도 모르겠지만 그냥 열심히 하겠습니다. 800킬 돌파죠? 한 810kill까지만 하고, 네, 슬로우턴 여기까지 하는 걸로. 아, 근데 잠깐만, 이러면 근데 게임이 안 끝나는 거 아니야, 설마? 아, 끝나겠죠? 끝나겠다, 끝나겠다. 기다려볼게요, 여러분. 90초만 기다려볼게요. 자, 스킵할게요. 잠깐. 뚜루룽. 오케이, 8초 남았. 7초, 6초, 5초, 4초, 3초, 2초. 총 957kill 했죠? 와, 95,700점. 이러면 엠블럼 바로 따죠. 근데 저 엠블럼 이 계정에 꽤 따놨나? 안 땄다. 엠블럼 땄네요. 엠블럼 땄죠. <laughs> 옛날에 이거 엠블럼 얻겠다고 막 열심히 했었는데 추억이네요. 이번에 다음으로 한번 하나 더 해볼까요? 추억의 챌린지? 네오서울? 너무 추억이, 너무 재미가 없긴 하죠. 뭐가 있을까요? 앰프드 정글. 앰프드 정글 해볼까요? 앰프드 정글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추억의 챌린지. 이거 진짜 깨려고 막 8명 모여가지고 막 열심히 하고 그랬는데 혼자니까 노멀을 선택해보겠습니다. 하드는 진짜 하드도 깰 수 있을 것 같기도 한데 근데 마음을 먹어야 될 것 같아서 일단 해볼게요. 자, 각성. 추억의 챌린지 여기 마지막으로 하고 또 각성. C C C C. 와, 범위가 넓어서 하이퍼에다. 아, 이거 앰프드 정글에도 진짜 좋겠다.
와, 무적이죠? 하이퍼? 거의 그냥 반무적이죠? 컷. 뭐야 너. 귀여운 탱크 뭐야. 와, 이게 킬을 할수록 계속 유지기 때문에 이거 지속시간이 길어지기 때문에 그냥 빨리 가서 킬만 하면 그냥 이론상 그냥 무적인 거죠. 그냥 계속 상시 하이퍼인 거죠. 이론상. 와, 범위 봐요. 그냥 슥슥 하면 뒤집니다. 지속 데미지가 계속 중첩이 되죠, 다른 애들한테. 그래서 다른 애들이 가만히 있어도 피가 나는 게 보이시죠? 가만히 있어도 컷. 이런 게 되네요. 와, 옛날엔 혼자서는 여기까지 오기도 힘들었어요. 에픽 없을 땐. 미치겠다 진짜. 와, 진짜 미치겠다. 아, 너무 사기인데? 엠프드 정글 솔로로 이거 솔로로도 이거 하드도 깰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여러분. 이 이론이라면. 왜 계속 지수가 계속 늘어나잖아요. 그냥 무한 하이퍼입니다. 그냥 계속. 와, 범위 공격 ZX? 그냥 이거 뭐 상시 하이퍼에 이러면 상시 하이퍼. 지금 에픽 중에 그냥 계속 상시 하이퍼인 것도 있죠? 아, 너무 매력적이네. 제가 에픽 이게 첫 에픽이라 잘 몰라요. ZX, ZX. 와, 진짜 너무 쉽다. 와, 너무 쉽다. 이제 조론도랑 보보이 나오죠? 강화된 조론도, 강화된 보보이 나오죠? 아, 네, 너무 쉽습니다. 이제 지속시간이 좀 많이 까였죠? 얘네 죽여서 지속시간 다시 올려도록 합시다. 하나, 둘, 셋. 오케이, 지속시간 다 먹었죠? 다 지속시간 먹어주고. 오케이, 이제 노멀의 라스트 보스 살인대자. 살인대자님이 나오겠죠? 옛날에 이거 진짜 어려웠는데. 와, 데미지 녹는 거 보이시나요? ZX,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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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와, 녹였죠. 보상 뭐였지 이거? 네, 쓰레기. 역시나 쓰레기. 네, 여러분 이렇게 해서 엠프드 정글까지 노멀 맞춰봤네요. 아, 나중에 하드 해봐야겠어요. 여러분 이제 저는 본가로 가서 친척들을 만나러 갑니다. 여러분 어떠셨나요? 좀 추억에 빠지셨나요? 추억의 챌린지와 신규 개사기 개악랄한 미친 악세 조합. 아주 불협화음인데 정말 재밌었죠, 여러분? 다음에는 더 많은 챌린지를 한번 깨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군신 아레스의 검으로. 하나 아쉬운 거는 무기 아이템을 집을 수 없기 때문에 무기 아이템을 써야 하는 뭐 챌린지에서는 활용 못하겠네요. 그때는 동료를 데리고 제가 한번 플레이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아따라랑 투투투투투투투투투 이거 아시나요, 여러분? 이 브금 짱구는 못 말려 브금인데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어쨌든 제가 짱구는 못 말려 좋아하긴 합니다. 여러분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저 아무 말 대잔치네요. 진짜 저 마이크만 끼면 아무 말 대잔치가 잘 나와요. 여러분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즐거운 연휴 보내시고 화이팅입니다. 아, 물론 이거 올라갈 때쯤이면 연휴가 끝났을 것 같은데 여러분 사랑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죄송합니다. 죄송해요.